안녕하세요. SFA반도체 주주분들, 여러분과 함께하는 준프로입니다. 현재 차트를 보면 박스권 하단까지 내려와서 주가의 움직임이 어려워지나 싶었고, 영업이익이 마이너스로 돌아서면서 주가가 주춤하는 영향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반도체 섹터 전반적인 상승에 힘입어서 주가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분야의 폭발적인 인기가 섹터 전반에 흐르고 있고, 이것은 비단 국내의 문제가 아닌 전 세계적으로 이슈화가 되고 미래의 먹거리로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너도 나도 앞다투어 경쟁력에 있어 밀리지 않으려고 하고 있는 현상과 압도적이고 어마어마한 투자 금액을 쏟아부으면서 우위를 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삼성 관련돼 가지고 뉴스도 나오면서 주가가 이렇게 눈치를 보고 있는 거에 한몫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삼성에서 SFA의 반도체 지분을 들고 있다 전량 정리를 하면서 회사 내에 쓸 자금을 준비를 했고, 상대적으로 이 SF 반도체는 삼성향이 강한 업체에다가 옅어지고 있는 관계로 우려를 표하는 사람들이 늘어났지만, 이것은 관계가 끝난 것이 아니라 최근 들어 삼성그룹에서 지분 투자 금액을 회수하고 있는 기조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으로 해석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제일 중요한 ASML 이 노광 장비를 가지고 있는 업체의 지분도 정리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뉴스로 이 두산 매각도 완강하게 안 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면서 앞으로 회사 비전에 대한 희망의 불씨를 살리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매매는 영상 꾸준히 올려드렸듯이 메이저 세력들이 매집 신호가 나올 때마다 지속적으로 매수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1월 16일 매수 타점이 나온 뒤에 세력이 물량을 조절하는 단기 목표 가격에서 매도를 하여 수익을 챙겼고, 재차 눌림이 나왔을 때 2월 1일 그리고 27일 세력의 매집 신호가 나와준 곳에서 비중 20%씩 양쪽에서 총 40%를 채워서 앞으로 나와줄 강력한 시세를 기다리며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의 미래에 대한 장투로 끝까지 홀딩을 하여 큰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겨 목표 금액에서 분할 매도를 하는 매매를 하기 위해 오늘 기준 세력의 단기 목표 가격은 확인을 한번 해보면 7,540원대에 정해져 있으며, 이 가격은 주가가 움직일 때마다 목표 가격의 변동이 조금씩 있으니 제가 영상 찍어드릴 때마다 놓치지 마시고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주가가 진행되고 단기 목표 가격에서 매도로 일부 익절을 할 예정이고, 남은 금액은 앞으로에 있을 이 폭발적인 시세를 대비하여 들고 가볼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벽한 대응으로 진행을 해야 되고 우리 구독자분들 정확한 대응 받기 위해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셔야 됩니다. 위쪽에 전화번호 010-2191-7377로 숫자 7을 적어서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뜨리지 않고 이 목표가에 도달하거나 이후에 추가 매수 신호가 나올 시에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세력들이 매수를 하는 바닥에서부터 조정을 주는 이 눌림목 구간까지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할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제가 확실한 타점에서 매수를 진행할 수 있는 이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때 우리 구독자분들과 어떤 식으로 함께 대응을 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포스코 DX와 제주반도체의 바닥 구간에서부터 차트를 보면 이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 핑크색 화살표가 지속적으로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지표는 제가 메이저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부르는 지표이고 제가 10년 이상 세력의 흐름을 공부하면서 메이저 세력들이 이 매집을 할 때마다 세력이 들어왔다는 것을 바로바로 표시해주는 신호이기 때문에 매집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세력들이 상승을 주도하기 전 남들보다 빠르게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집 신호가 나와준 이후에 엄청난 가격 상승이 나오면서 주가를 견인하는 시장의 주력주들 꾸준히 나와주고 있습니다. 흔히들 말하는 이 1000% 수익률의 텐배거 종목들, 어떻게 하면 나도 미리미리 이 상승이 나오기 전에 매집을 하는 구간에서 세력들과 함께 바닥에서 같이 매수를 할 수 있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초보분들이 매수하는 시기를 몰라서 그저 급등하는 종목들 내용도 모르고 이 빨간불만 보이면 매수하면서 달려들고 내가 사자마자 이 최고점에 물려서 하락하는 종목 쳐다보면서 마음고생 하시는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하지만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수 타점을 잡고 진입을 한다면 세력들과 같이 낮은 평단을 가지고 대세 상승을 하는 종목에 엄청난 수익을 세력의 최종 목표 가격까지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들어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면 세력들은 장전된 돈을 쏟아 부으면서 폭발적으로 시세를 만듭니다. 이 시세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강력한 뉴스로 개미들을 탑승도 시켰다가 끈질기게 버티고 안 파는 개미 투자자들 털고 가려고 가격을 하락을 시키면서 주가를 위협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세력이 거칠게 드라이브하는 주가에 당하면서 피 같은 내 돈 뺏기지 마시고 우리는 바닥에서 먼저 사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매매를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세력들이 이 매수 들어온 평균 단가를 위해서 지금 메이저 세력의 신호를 한번 확인해 보면 메이저 세력의 기준 가격은 3,955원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확한 신호에 매수만 할 수 있다면 엄청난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들 미리미리 상승 전에 이 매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봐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수하실 수 있게 매수가, 목표가까지 상세히 적어서 문자를 발송해드리고 있고 실제 내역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이곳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인데요. 네이버에 검색만 하시면 나오는 사이트입니다. 전송내역 상세 보기를 한번 보시면 준프로 추천주 종목명 제주반도체, 매수가 4,000원 이하, 1차 목표가 3만원 이상, 비중 60% 진입 제시해드렸습니다. 메이저 세력 신호 포착 세력 매집 중이라는 멘트와 함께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발송일은 23년 10월 20일 점심시간인 12시에 위쪽에 번호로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선착순 300건 전송해드렸습니다. 문자 보내드린 이후 매수 날짜 기준해가지고 목표가 3만원까지 홀딩하여 650%라는 수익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제주 반도체뿐만 아니라 앞에서 같이 말씀드렸던 포스코 DX도 바닥에서부터 메이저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와줬고 매수 타점 완벽히 잡아서 문자 보내드린 이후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전송내역 상세 보기 보면 준프로 추천주 포스코 DX 6,600원 이하, 목표가 6만원, 비중 50% 제시해드렸습니다. 메이저 세력 신호 포착, 세력이 매집 중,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됩니다 라고 코멘트 드렸고, 이렇게 23년 3월 13일 12시에 선착순 500명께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아래 문자 보내드린 번호 위쪽에 적혀있는 제 휴대폰 번호와 똑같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주로 문자를 발송해드리는 시간은 12시 이 점심시간에 보내드립니다. 그 이유는 우리 구독자분들 업무 보시고 집안일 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여유있게 점심 식사하시면서 문자 받고 매수할 수 있는 시간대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발송 날짜 3월 13일 기억 한번 하셨다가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날 신호가 뜨고 제가 6,600원 이하로 매수가 잡아드렸죠. 밑에 메이저 매집 신호가 6,570원을 가리키고 있고 신호가 나온 구간에서 여유있게 매수하실 수 있도록 타점 안내 드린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날 문자를 받아보셨다면 얼마만큼의 수익률이 나왔느냐, 목표가인 6만원까지는 약 800%의 수익률이 나와줬고 최고점까지 수익률은 1100%가 넘는 10배거의 종목이 되었습니다. 문자 받으시고 매매하신 우리 구독자분들 저를 믿어주시고 잘 따라오셔서 모든 수익 챙겨가셨기 때문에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오랜 기간 세력이 움직이는 방향을 공부한 사람이고 그것을 토대로 어떤 식으로 방향을 잡고 움직이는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방금 전까지 나온 종목들 다 여러분들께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 받아보신 분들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상단에 제 전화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오늘 이후부터라도 이 바닥에서부터 세력이 매집을 하면서 엄청난 상승을 준비 중에 있고, 이 매집 신호가 잡히는 또 하나의 텐배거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쪽에 전화번호 010-2191-7377로 숫자 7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완벽하게 엄선하여 분석을 마친 신규 세력 종목을 보내주신 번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제가 힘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수 있게 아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어서 분석 중이던 기업 내용 자세하게 다뤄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다시 SFA 반도체로 돌아와서 이 반도체 섹터들의 동반 상승이 있을 때 소외받거나 이 외면받는 주식 아니고 동반 상승을 통하여 꾸준히 주가 관리를 하고 있지만 상승분도 최근 약하고 같이 강하게 따라 올라주지 못해서 아쉬우실 겁니다. 하지만 모든 섹터가 그렇듯이 1차 상승이 나오면 그 뒤 후발주자도 폭발적인 시세가 나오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꾸준히 이야기 드리고 있지만 앞에 차트에서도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들어온 것에 비해서 나간 거래량 없이 꾸준히 매도는 나오되 거래량을 줄여가면서 차트를 만들고 있고, 제가 이 분명히 주가를 조정하는 모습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 차트 세력이 확실하게 들어온 전형적인 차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단순하게 샀으면 여기서 매도를 하고 끝나야 되는 모습이 나와줘야 되는데 이 세력들이 이것을 기준으로 100% 매집을 했다면 뭐 나간 거 다 합쳐도 10%도 팔지 못하고 물량 그대로 온전히 끌고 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꾸준히 조정이 나올 때마다 확실하게 물량 확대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SF 반도체는 삼성전자가 견인하는 시세에 가장 가까이에서 안정적인 시세를 내면서 국내 패키징 업체 중에 가장 매출이 큰 1위의 사업자입니다. 생성형 AI 등에 필요한 이 고성능 반도체는 패키징 기술이 좌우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반도체를 이 미세화하는 전 공정은 이미 기술적인 한계에 부딪혔고, 고성능 칩을 보호하고 최고의 성능으로 직접 하는 패키징 과정이 더욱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남들보다 먼저 행동을 하여서 저렴한 가격에서부터 물량을 모아가야 될 시점이라고 다시 한번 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저점에서 타이밍 잡아서 매수하는 전략 꼭 지켜가시고, 혼자 대응이 너무 어려우신 분들이나 세력의 매수 타점을 저와 함께 정확하게 잡아서 저렴한 가격에 물량을 채우고 싶으신 분들은 위쪽에 제 휴대폰 번호 010-2191-7377로 간단히 숫자 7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기존 구독자분들과 함께 대응을 드릴 것입니다.
바쁘신 와중에 고생하지 마시고 종목의 매수와 매도 타점은 제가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위에 적힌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 편하게 매매만 하실 수 있도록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